이쪽은 감자가 심어져 있던 곳이에요. 제가 처음엔 감자를 조금씩 조금씩 수확을 했었어요. 그리고 감자 수확할 때마다 이렇게 토마토 곁가지를 다 꽂아놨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토마토 열매가 다 생겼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화방 하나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줄기가 이렇게 뻗었고요. 이렇게 열매도 다 생겼죠. 지금은 뿌리 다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화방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이쪽은 뿌리를 잡아가는 과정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며칠 전에 고구마 여기에다가 순을 잘라서 이렇게 심었는데 지금 뿌리 다 잘 잡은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저희 감자 밭에는 상추, 제가 이거 씨앗으로 파종한 거거든요. 이렇게 상추도 심었어요. 상추도 아주 잘 자라고 있죠. 감자를 수확할 때마다 고구마, 토마토, 상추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저희 감자밭이 이렇게 비어 있지 않아요. 곁가지를 꽂아 놓을 때 그 당시에 곁가지에 꽃이 있었다면 그 꽃은 절대 떨어지는 법이 없어요. 잎은 시들지언정 그 꽃은 무조건 열매가 돼요. 토마토는 늦게까지 수확을 할 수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자를 수확한 곳에 토마토 곁가지 꽂아서 심으셔도 충분히 수확을 많이 할 수가 있거든요. 오랫동안. 곁가지 꽂았을 때는 물을 많이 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얘들이 뿌리를 빨리 내려요. 그러니까 장마 기간에 토마토 곁가지를 감자 캔 그 밭에다가 꼭 꽂아 놓으세요. 저는 감자 캔 이후에 감자 그 밭을 이렇게 활용을 했어요.